예, 장두식 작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그 한 신문에 그 김호중과 스스로 빠진 늪이라고 하는 기사의 그 제목을 접했습니다. 이 이야기는 기자의 그 시각에서 사회부 고유찬 기자의 이야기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트로트 가수 김호중 씨의 음주 뺑소니 논란을 취재하면서 막장이 따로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. 지난 9일 김 씨가 서울 강남구 압구정동의 한 도로에서 택시와 부딪히고 그 달아난 다음 날 매니저가 김 씨 옷을 입고 내가 운전을 했다고 경찰에 거짓 자수를 했다. 김 씨는 경찰에 전화, 문자에도 답하지 않은 채 17시간 동안 시간을 또 끌었고 사실상 술이 다 깬 다음에 음주 측정을 받았다. 소속사 대표는 매니저의 거짓 자백은 내가 지시한 것이라고 또 했다. 유흥업소를 방문했지만 술은 마시지 않았다는 그 김 씨의 변명은 술잔은 입에 대긴 했지만은 마시지 않았다로 또 바뀌었다. 술은 안 마셨다면은 대리기사가 있는 차량을 타고 귀가했고 다시 집에서 나와 직접 운전 중에 사고를 냈다. 핵심 증거인 차량 블랙박스 메모리 카드가 사라진 이유에 대해서 김 씨 측은 차량 블랙박스 메모리가 사라진 그 이유에 대해서 그 메모리 카드가 처음부터 없었다고 하더니 이후에는 매니저가 알아서 또 없앴다. 대표가 또 시켰다고 여러 번 이렇게 이야기를 바꿨다. 김 씨는 10살 때 부모가 이혼했고 할머니 손에서 자랐다. 어릴 때 학교가 끝나고 데리러 와주는 그 부모님들이 있는 그 친구들이 부러웠다고 또 했다. 고등학교 때는 돈이면은 다 되는 세상인가 라면서 사람들을 미워했다고 한다. 역경을 딛고 유명 가수로 성장한 그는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. 이리저리 살았을 거란 착각도 마라. 태클을 걸지 마라고 또 노래를 했다. 적지 않은 사람이 그 삶의 굴곡을 자기 것으로 또 여기고 박수를 보냈다. 하지만 이번에 김씨가 보여준 운전자 바꿔치기 또 시간 끌다가 음주 측정 받기 같은 행태는 이른바 망나니 재벌 3세들과 다르지 않았다. 다 내가 지시했다며 모든 책임을 지겠다는 식으로 말하는 그 소속사의 그 대표의 모습에서는 과거 거물 정치인이나 기업 총수의 비리를 떠안고 감옥에 갔던 그 행동대장들의 그 그림자가 어른거렸다.
소속사 하는 짓이 무슨 조폭 같다고 분노한 국민들 마음속엔 어떻게 너마저라고 하는 그 배신감과 허탈감이 있다. 그래서 그 경찰 관계자는 김 씨 측이 전문 변호사의 조언을 받고 법정에서 무죄를 주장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애쓰는 것으로 보인다고 했다. 음주운전 혐의는 사고 현장에서 측정한 수치가 법정에 제출되지 않으면 유죄가 나오기 어렵다. 또 쉽지가 않다. 이런 증거 재판주의를 교묘하게 악용해 현장에서 작심하고 도주했다는 말도 나왔다. 김 씨는 검찰총장 권한대행 출신의 호와 전관을 선임했다. 일반 국민의 상식이나 뭐 도덕 기준이요 어쨌든 뭐 법정에서 무죄만 나오면 된다는 식의 그 사법 리스크 대응 논리를 그 정치인이나 재벌이 아닌 역경을 딛고 아주 그 성공한 가수마저 서슴없이 구사하는 현실에 많은 팬과 국민이 또 슬퍼한다. 일부 극성 팬의 지지에 안심한 듯 공연 일정을 강행하는 모습엔 현 정치권이 겹치기도 한다. 김 씨의 열혈 팬이라고 하는 그 한 50대 여성 식당 그 종업원은 이렇게 말했다. 잘못했다는 그 말 한마디가 그렇게 어려울까? 죄값 다 받고 나오면 그래도 아들처럼 다시 안아줬을 텐데 라고 하는 말을 했습니다. 이 기사를 보고서는 이제 여러 가지로 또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일단은 뭐 술을 많이 먹은 정황도 있긴 하지만 정확한 증거가 없고, 그 누가 운전했든지 간에 그 운전자가 사고를 내고, 그리고 또 김호중 씨는 또 어디 그 뺑소니를 갖고 그렇게 해서 17시간 만에 나타나서 음주 측정을 받았고, 그리고 그 기획사 대표라고 하는 사람은 뭐 자신이 이러쿵저러쿵 여러 가지 말을 한 정황으로 봐야 그 여러 가지로 의심스러운 부분이 많이 있지만, 이번에 본인이 그 기획사에서 그 아주 그 유력한 그 변호사를 아마 선정한 모양인데, 뭐 그러면은 아무래도 재판에서 이제 그 유리한 그 판결이 나오겠지만, 우리 사회가 그 나쁜 짓을 하고 죄를 받는 그런 시대, 그런 사회가 아니고 눈 가리고 아웅식으로 이렇게 한다고 그러면은 앞으로 우리가 자라나는 그 아이들에게 무엇을 가르칠 건가 하는 그런 그 두려움마도 이렇게 생기게 되네요.
절대로 이 정치인 닮아가면 안 됩니다. 지금 정치인들은 거짓과 여러 가지 그냥 뭐 부정한 짓을 해도 그 국민들이 바보이니까 그 뭐라고 제지를 못하고 이렇게 있습니다. 우리 사회가 이렇게 부정과 거짓과 여러 가지 형태로 이렇게 변질돼서는 우리나라에 장래가 없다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